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무선 게이밍 헤드셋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헤드폰과 헤드셋의 차이점은 마이크의 유무인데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무선 헤드폰 추천 순위와 구매 가이드 영상을 함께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게임을 하느냐에 따라서 유선과 무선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끊김이 전혀 없도록 사운드가 중요하다면 유선으로 선택하시고 편하게 움직이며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무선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유선 헤드셋은 조만간 제작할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 무선 헤드셋을 고를 때는 우선 채널 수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채널일수록 공간감 있는 소리 구별이 가능한데요. 7.1 채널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사운드 기술력으로 채널 수를 커버하는 제품도 있으니 성능과 후기를 잘 확인해 봐야 합니다. 드라이버 유닛에 들어가는 스피커 개수에 따라 가상과 리얼로 나뉘는데 리얼 헤드셋은 3개에서 4개 정도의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가상 헤드셋은 하나만 들어가지만 소프트웨어적으로 가상의 입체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부가적으로 깔끔한 음성 채팅을 도와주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확인해 볼 수 있고 마이크의 형태나 컨트롤러 디테일을 고려해 보시면 좋습니다. 5위는 엠지텍 게이밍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가상 7.1 채널 사운드 칩이 내장되어 있고 0.1초 만에 연결되는 속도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멀티미디어에 호환되며 30시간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 탈착식 초고감도 마이크로 음성 채팅이 가능하며 237g이라는 가벼운 무게를 보여줍니다. 1300여 개의 상품평과 좋은 후기로 믿을 수 있는 저렴한 가성비 헤드셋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제닉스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한국 e스포츠 공인용품으로 무선 충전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상 7.1 채널 사운드를 제공하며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노이즈 감소 기능과 탈착형 마이크는 우수한 음성 채팅을 지원하고 20시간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 네이버 판매 1위를 차지할 만큼 많은 판매량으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헤드셋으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3위는 하이퍼엑스 Cloud Flight 헤드셋입니다. 일명 하이플이라고도 불리며 가성비 좋은 헤드셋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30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와 음소거 버튼으로 깨끗한 음성 채팅을 지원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호환이 가능하고 스틸 슬라이더는 사이즈 조절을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좋은 음질과 공간감으로 좋은 평을 받는 가성비 제품으로 이 헤드셋을 추천합니다.
2위는 레이저 Barracuda 무선 헤드셋입니다. 7.1채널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하며 플스와 닌텐도 스위치, 안드로이드에도 사용 가능한 멀티 플랫폼 헤드셋입니다. 특허 기술로 맞춤 튜닝이 가능하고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한 커스텀으로 훌륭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250g의 가벼운 무게는 오랜 착용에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무선 게이밍 헤드셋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1위는 레이저 블랙샤크 프로 헤드셋입니다. 하이퍼스피드 무선 기술로 빠른 속도를 보여주며 티타늄 코팅 다이어프램은 선명한 오디오를 제공합니다. 특수 차폐형 ear cup과 plush 쿠션으로 외부 소음을 완벽 차단합니다. 좌우 왜곡을 완화하여 정확한 음성을 전달합니다. 프로급 헤드셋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소음 제거 기능을 통해 깨끗한 음성 채팅을 도와줍니다. Spatial audio 기술은 서라운드 공간 음향을 제공하여 실제와 같은 현실감을 전달합니다. 최고의 성능과 디자인까지 갖춘 최고의 헤드셋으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무선 헤드셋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